할렐루야, 아멘. 시간 함께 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팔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치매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백오십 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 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 달 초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사십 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으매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어들었는지를 알고자 하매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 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 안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또 칠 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으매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또 칠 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으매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 오늘 창세기 팔 장의 말씀은 이제 바-, 어, 물이 가득히 홍수가 차고 그리고 실은, 어, 모든 심판이 이제, 어, 완료된 후에 다시 이제, 어, 홍수로부터 회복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홍수로부터 회-, 회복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나님이, 어, 노아와 또 새로운 피조 세계에 하나님의 언약을 또한 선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심판도 여러 단계를 거쳐서 일어난 것처럼 또 회복도 여러 단계를 거쳐서 일어나고 있다라는 사실을 먼저 우리가 살펴봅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쳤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이제, 어, 그 노아와 그의 가족들 그리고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들이 어, 정말 이제 지칠 만한 때가 되었죠. 물론 그러나 아직 이제 한참 많은 시간을 방주 안에 기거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항상 어, 마음에 깊이 새기고 있는 상태, 그것이 이제 기억하다. 이 기억하다라는 이 히브리어가 자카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어, 새기다라는 뜻입니다. 기억하다라는 단어와 새기다라는 단어가 실은 같은 의미죠. 성경에 자주 너는 어, 말씀을 내 마음에 새겨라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그 말은 기억해라 라고 하는 말씀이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시고 계시다는 사실, 하나님의 우리의 모든 삶을 알고 계시다는 사실, 단순히 그냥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해 마음을 가지고 계시고 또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이 절대 하면 안 되는 말이 있다면, 아, 나는 혼자야 라는 말을 우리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모든 믿는 자들 기억하고 계시고 더 나아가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어, 사람, 어, 표면적으로 내 주변에 사람이 없을지라도 때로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때문에 어, 여러 세상의 관계로부터 때로는 단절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러나 모든 믿는 자는 혼자가 아니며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이제 기억하심은 인간에게는 새로운 역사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또 하나님이 무엇인가를 기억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또한 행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방주에 있는 노아와 들짐승과 가축들이 그 방주 안에서 지낼 수 있는 그 한계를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들이 이제 백오십 일간은 이렇게 방주에 있었습니다. 어, 우리가 뭐, 어, 배를 타고 백이십, 백오십 일을 지내본 적도 없거니와, 어, 정말 온 세상이 물로 심판받고 그 방주, 어, 아무리 뭐 크더, 크더라도 이 온 지구 가운데 그 방주만 떠다닌다고 했을 때 참 어떤 면에서 굉장히 두려, 두려운 부분이 있죠. 그리고 그 안에서 온전히 빛이 들어오지 않는 상태에서 백오십 일 이상을 지낼 때 사람의 육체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또 많은, 어, 면에 있어서 또 인내와 또 많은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어, 주님도 아십니다. 그래서 그부터 이제 바람을 통해서 이제는, 어, 이 홍수가 그쳐지고 바람을 통해 홍수의 상태를 되돌리기 시작하십니다. 삼 절에 보면 먼저는 이제 땅 위에 바람이 땅 위에 불고 물이 줄어들고 그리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쳤다. 그동안에 이제 심, 심판의 그 도구가 되었던 것들이 멈추고 하나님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다라고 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바람은 열 재앙을 불러일으키기도 하고 또 홍해를 갈라서 구원하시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바람은 사람의 심령에 성령이 임하실 때 또 현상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이 바람 자체가 때로는 생명의 바람이 되시기도 하고 때로는 심판의 바람이 되시기도 한다는 사실을 성경은 계속 말씀하십니다. 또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백오십 일 후에, 후에 줄어들었다. 그래서 이제 물이 백오십 일 동안 차오르고 백오십 일 동안 줄어드는 일, 어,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단계적으로 이 절부터 보면 줄어들고 또 닫히고 그치고 삼 절에 보면 물러가고 줄어들고 이런, 이런 일들 가운데 이제 지구의 모든 이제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겠죠. 근데 이것을 통해서 지금의 세상의 어떤, 어, 지구의 이제 지각 표면의 상태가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에, 어, 과거에는 바다였던 것이 지금은 심지어는 산 꼭대가, 꼭대기가 되거나 또 고원이 되거나 또는 어떤, 어, 어, 대륙 안에 있는 소금 호수가 되거나 이런 일들이 이 노아의 시대에 이제 물이 빠지면서 일어난 현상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아라랏산에 방주가 머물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라랏이란 단어 자체가 여러 개의 산들을 의미합니다. 하나의, 어, 이렇게, 이렇게 콕 집어서 한 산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산들, 어떻게 보면 산맥을 의미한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아라랏이라는 산들 안에 이 배가 놓이게 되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시내산처럼, 시내산 역시, 어, 어떤 한 산만을 꼭 집어서 말하는 산이 아니라 그 전체 산을 시내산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동일하게 그런 의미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어, 산에 머물게 되죠. 그리고 점점점 줄어들어서 이제 봉우리가 보이게 됩니다. 사십 일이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음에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이 이제, 어, 창문과 문이 있을 수 있죠. 차, 노아가 창문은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방주의 문은 이제 하나님만이 그 열고 닫는 그, 어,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삶에 창문을 열고 닫듯이 주변을 살펴보거나 분별하거나 깨달을 수 있죠. 그러나 우리의 인생 전체에 대한 그 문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온전히 맡겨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인생의 결정은 하나님께 달려있다. 그러나 때를 분별하는 지혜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잠언 십육 장에는 너의 경영하는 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라고 합니다. 또 하나님께 우리 행사를 또 맡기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어, 지혜를 어, 먼저 우선순위 두지 말고 하나님의 지혜를 우선순위에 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노아가 문을 여는 것이 아니라 창문을 열고 분별하기 시작합니다. 두 종류의 새를 통해 분별하죠. 첫 번째는 까마귀를 내놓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두 번째로는 비둘기를 내놓습니다. 알고 보면 이제 노아가 온 지면의 상태 또 지구의 상태를 방주 안에서 알 수는 없죠. 그러나 이 두 새를 통해서 노아가 참 지혜롭게 이 지구의 상태가 사람이 다시 살 수 있는 상태로 회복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를 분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찌 보면 노아는 이 두 종류의 새를 정탐꾼으로 쓰고 있는 것이죠. 또 모세나 여호수아 때는 사람들이 정탐꾼이 됐잖아요. 그 가나안 땅을 들어가서 가나안 땅의 상태가 어떤지를 어, 알아보게 하고 돌아와서 보고를 받은 것입니다. 노아는 참 지혜롭게 이 두 새가 어, 보고자가 돼서 그들의 행동이 이 온 세상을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또 이 두 동물은 두 생각을 또한 의미합니다. 그래서 두 종류의 행동의 분별을 보게 되죠. 분별의 기준이나 방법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까마귀는 아주 자유롭게 이 바깥 세상과 안 세상을 돌아다닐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비둘기는 발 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왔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까마귀는 온 세상에 많은 그 죽은 시체들이 있잖아요. 동물들의 사체, 또 인간의 사체. 까마귀는 그런 썩은 고기들도 먹을 수 있는 잡식입니다. 그러나 비둘기는 그러한 썩은 고기들을 먹을 수 있지 않고 어떤 식물의 씨나 또 신선한 비둘기가 원하는 것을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두, 그 동물의 습성을 통해서 지구의 상태를 분별하는 지혜가 바로 어, 어, 이 노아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가 어, 어, 발을 내딛어야 될 장소와 상황과 환경을 분별하는 은혜, 또 우리가 어, 머물지 않아야 될 것을 어, 분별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땅이 마르기까지 이제는 어, 시간을 더 기다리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십 절에 보면 또 칠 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음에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었다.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것을 알았고 또 칠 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음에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않았다. 이것은 이제 비둘기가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 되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칠 일씩 기다려서 어, 이 테스트를 하죠. 칠 일이 어, 창조 때도 그랬고 또 모든 인류에게 주신 사람의 생활의 기본 단위가 칠 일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어, 주일날 함께 모여 예배하는 이 날이 어, 우리의 삶의 어떤 어, 기준이 되죠. 삶의 기본 단위, 그 단위를 통해서 우리의 삶을 계획하고 또 되돌아보고 또 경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그 자연의 질서 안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만물의 질서 안에서 우리의 삶이 어, 계획되고 준비되고 실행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어, 노, 어, 홍수의 전 과정은 보통 삼백칠십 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어, 홍수가 있기 전에 칠 일 전에 홍수가 예고됩니다. 그리고 예고됐을 때 그들이 방주 안에 들어가고, 그리고 칠 일 후에 홍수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이제 비가 내립니다. 그리고 사십 일 동안 내린 비가 계속 계속 백오십 일 동안 차올랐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가 하늘에서 내리고 땅의 샘으로부터 물이 터져 나와서 온 세상에 이제 이전과 다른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마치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상황 같은 그런 상황이 다시 재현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백오십 일 동안 물이 줄어드는데 그 줄어드는 상황 가운데 처음에는 산들의 봉우리가 보이기 시작하고, 그리고 사십 일 동안 기다린 후에 까마귀를 내보냅니다. 근데 까마귀가 어, 어, 아직 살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려주고, 그 다음에 비둘기를 내보내고요. 그리고 칠 일 후에 비둘기를 두 번째 내보냈을 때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가져옵니다. 다시 칠 일 후에 비둘기를 세 번째로 내보냈을 때 이제 돌아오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노아가 물이 거의 다 빠졌고 이제 생물들이 살아날 수 있는 환경이 다시 됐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백오십 일이 다 맞춰졌을 때 이제 삼백 일이죠. 삼백 일이 됐을 때 물이 거의 다 이제 빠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도 칠십 일 동안에 땅이 완전히 마르고 노아와 노아의 가족 또 이제 모든 동물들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 이제 시간이 더 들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엔 삼백칠십 일 동안 노아와 가족이 이 방주 안에서 거하는, 어, 정말 인류 가운데 놀라운 그 시간들이 그 안에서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한 해가 완전히, 어, 가득 차고 그리고 새로운 인류 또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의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런 우리의 삶이 새롭게 되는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어, 요한계시록에서도 이, 어, 여자가, 어, 뱀에게 쫓겨져서 또 삼 년 반 동안 또 양육받고 보호되는 기간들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또 성경의 모든 인물들이 하나님 앞에서, 어, 기다리는 시간, 또 양육되는 시간, 훈련받는 시간들이 있다는 사실을 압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우리가 주님 앞에 순종하며 인내하며 기다릴 때 하나님의 새로운 역사가 우리의 삶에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또 이 교회도 또, 또 크게는 이 나라와 민족도 하나님 안에서 인내하고 또 결실하는 시간들을 잘 견디어내서 하나님의 역사가 새롭게 시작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 제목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구원의 은혜와 구원의 문이 열려 있을 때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